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정보가 가득한 보상스토리 김실장입니다. 그동안 영상을 이렇게 업로드를 할 시간이 좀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계속 지방을 내려가가지고 영상을 잘 못 올렸었는데 이십사 년도부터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내용은 거의 뭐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사건 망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그런 내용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 내용을 가지고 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사 인 가족이 교통사고를 발생을 하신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은 후미 추돌을 당하면서 뭐 직접적으로 충격을 받으셔가지고 뭐 디스크 진단도 받으시고 입원도 하셨고 뇌진탕 진단도 받으시고, 그 이 한 분을 제외한 나머지 세 분 같은 경우는, 남편분 같은 경우는 외래 진료를 한 번 받으셨어요. 언제 사고시냐? 오월 이십팔 일 사고예요. 오늘 십이월 이십일인데 여태까지 남편분은 외래진료 한 번 받으셨어요. 아들 구 세예요. 외래진료 삼 회 받았어요. 아빠보다 아들이 더 치료를 많이 받으셨네요. 그리고 둘째 아들 칠 세인데 외래를 사에서 오 회 정도 받았어요. 또 첫째 아들보다는 또 많이 받았네요. 그리고 이제 시누이가 되시는 분이 외래를 세 번 받으셨어요. 지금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 사건의 문제가 뭔지를 아마 아실 거예요. 만약에 이거를 모르신다고 한다면 교통사고 완전 초짜이실 수도 있어요. 오월 이십팔 일 사고인데 십이월 이십일인 현재까지 통원치료를 한 번, 아니면 세 번, 네 번. 그러면 보험사의 입장에서 합의금을 얼마를 줘야 될까요? 이 사람들한테. 십만 원? 백만 원? 뭐 우리 일반적으로 통원치료 받으시는 분들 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합의금 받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정도 금액이 나올 수 있을까요? 실질적으로 보험사에다가 합의금 얼마 줄 거냐 물어봤더니 추간판 탈출증 진단 받으신 분은 삼백만 원, 뭐 뇌진탕도 받으셨고 했으니까, 그 외 남편과 아들과 시누는 일 인당 삼십만 원씩 주겠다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러면 이분이 저한테 질문하신 게 뭐냐면, 저는 그렇다 치고, 그러니까 삼백만 원은 그렇다 치고 보험사에서 일 인당 삼십만 원씩 주겠다는 게 합당하냐, 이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이거 합의금 산출하면요, 위자료 십오만 원에 통원치료 한 번당 팔천 원이에요. 남편분 같은 경우는 십오만 팔천 원 합의금 계산돼요. 자녀분들 같은 경우도 십육만 원, 십칠만 원, 뭐 이 정도 합의금 산출 되겠죠? 세 번 갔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아니 다른 사람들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받는다고 그러는데 이게 말이 되냐, 이렇게 이분은 주장을 하실 거예요. 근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치료를 계속 받고 있는 사람과 안 받고 있는 사람의 차이가 뭘까요? 치료를 계속 받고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오늘부터 앞으로도 계속 치료비가 발생을 할 사람이에요. 그러면 보험사에서 지금 오늘까지 치료비가 뭐 백만 원이 나왔는데 치료비가 백만 원이 더 소요가 될 것 같으니 차라리 그 돈 백만 원을 병원에 주느니 피해자한테 주고선 사건을 종결을 하는 게 보험사 입장에서 이득이겠죠.
이게 향후 치료비거든요. 따로 정해진 거는 없지만 어떻게든 사건을 끝내려고 해서 돈을 주는 거잖아요. 칠 개월 동안 통원치료 한 번 갔어요. 통원치료 세 번 갔어요. 그러면 앞으로 치료비가 이분들은 얼마를 발생을 할까요? 앞으로 일 년 동안 두 번을 더 한다고 해도 십만 원이면 되겠죠. 교통사고로 인해서 부상을 당해서 아프면 치료를 잘 받으셔야 돼요. 그래야 몸도 나을 거고 합의금을 산정할 수 있는 어떤 여지도 만들 수 있는 거고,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사실 보험사에서 삼십만 원 주겠다고 하는 것도 원칙적으로 계산되는 합의금의 두 배를 주는 거니까 많이 주는 거네요. 이렇게 따지면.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렇게 치료를 받으신 내용이라고 한다면 합의금 사실 망한 거죠. 못 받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보험사에서 삼십만 원 합당하냐? 그래서 <laughs> 제가 <laughs> 이거 뭐라고 답변을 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자니 기분 나쁠 것 같고, 이렇게 얘기하자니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것 같고, 그래서 뭐 그동안 치료를 잘 받으셨다고 한다면 당연히 불합리한 합의금이죠. 근데 그동안 치료를 받으신 게 없는데 합의금을 어떻게 산정을 하겠냐, 이렇게 답변드리고 말았어요. 아마 치료 횟수가 적으신 상태에서도 합의금을 많이 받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서 합의금 많이 받으실 수 있는 확률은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치료 굉장히 열심히 받는 분들도 합의금 많이 받을까 말까 한데, 치료를 전혀 받지 않으면서 합의금을 많이 받겠다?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고 합의금을 많이 받겠다? 아픈 것에 대해서 입증을 전혀 하지 못하는데 합의금을 많이 받겠다? 이런 식의 이야기로 뿐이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와서 그럼 나 열심히 치료 받으면 되는 거냐? 되실 수도 있죠. 치료 받으신다고 한다면. 근데 치료를 해주는 의사가 있을지 또 의문이고, 이미 시간을 많이 경과했고 그동안의 치료 기록이 전혀 없어가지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의사가 있을지 이것도 의문이고, 이거는 뭐 해결 방법이 없지 않을까요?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교통사고 합의에 있어서 치료는 굉장히 중요하다. 오늘은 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랜만에 좀 영상을 켰습니다. 사건 진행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